하얀데 이 약초 성분 때문에 이 물이 좀 약간 누래요. 그래도 옷은 하얗게 나옵니다. 색깔이 아까보다 좀 누렇잖아요. 이거는 때예요, 때. 굉장히 깨끗이 깔끔하잖아요. 네. 세탁소 한 지는 처음에 17살 때부터 생활고를 겪어가지고 시작한 거예요. 그때는 친구 아버님이 세탁소를 해가지고 놀러 다니면서 그냥 배우게 된 거죠. 처음에 가니까 <laughs> 그 와이사스 주면서 그 비누 그거만 그냥 빨라고 그러더라고. 그땐 기계도 없었고 그거만 그냥 한겨울에 그것만 빨고 재밌었지. 또 이상하게 처음에 재미있더라고. 저는 초등학교 때 우리 반 6명이서 생활보호 대상자라 가지고 우유하고 빵을 타 먹었습니다. 근데 중학교 들어가니까 나 혼자 <laughs> 생활보호 대상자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점심때마다 우유하고 빵을 주더라고. 1학년 때까지는 그게 좀 재밌었는데 2학년 때 들어서니까 내가 너무 쪽팔린 거라 부끄럽고, 그게 어떻게 보면 그게 지금 살면서 밑거름이 된 것 같아요. 열심히 내가 살아야만 내 자신이 살 수 있다, 그걸 깨달은 거죠. 그래가지고 돈이 없으니까 22살 땐가 대학사 세탁병으로 근무를 해가지고 제대하자 말자 동경 기타 센지 해가지고 3년 동안 내가 이 생활을 했어요. 여기에 관한 일을 거기서 하다가 거기서 돈을 좀 벌고 한국에 와가지고 세탁소를 하겠다는 마음을 먹었죠. 세탁소 할 돈을 벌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시작해가지고 처음에 결혼을 안 한 상태에서 세탁소를 한 거죠. 그 한국약품을 많이 구입을 해가지고 많이 세탁을 했죠. 근데 때는 많이 빼고 또 인정도 많이 받았어요. 근데 문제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너무 아프고 코에 막 콧물이 너무 많이 나오고 어깨에 막 돌멩이 누른 것처럼 너무 아프고 서 있지를 못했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나중에 추적을 해보니까 딴 사람보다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손님이 전화 받아가지고 그걸 메모를 해야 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여름인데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갑자기. 그래가지고 내가 무서웠어요. 새로운 세제가 어떤 세제인가 내가 눈을 돌려봤습니다. 근데 있더라고요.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이런 세제예요. 처음에는 여기까지 가질 못하고 실패를 너무 많이 했어요. 예, 어떤 세제를 하나를 만드는데 더러는 1년, 더러는 10년까지 힘들게 해서 만든 세제가 바로 이 세제예요. 요거하고 이게 중성세제, 요 세제인데 요게 지금 이번에 테크노파크에서 검증받은 세제거든요. 저한테는 진짜 굉장히 귀중한 세제죠. 약초로, 모든 약초로 세탁을 하고 또 약초로 또 맨날 먹고 하고 하니까 굉장히 도움이 많이 주는 세제죠, 저한테는. 화학은 빨리 때를 나가는데 옷이 망가지고, 저가 만든 천연세제는 느리게 때를 빼지만은 옷이 건강해져요. 그것 때문에 내가 고집을 하고, 또 천천히 하다 보면은 때는 잘 나가요. 거품도 많이 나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세탁한 후에 냄새가 안 난다는 거죠. 약초 냄새 은근히 너무 많이 나면 싫어하고 사람들이 은근히 나는 거예요. 은근히. 그게 진짜 좋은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내 건강을 위해서 그런 세제를 쓰는 거예요. 약초 세제를. 이유는 거기에 있습니다. 담금형 세탁을 해요. 요거를 한 30분이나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담가 놓으면은 때들이 싹 빠져요. 이렇게 보약을 입히는 거예요. 이렇게 현배 향을 이렇게. 이게 때가 굉장히 심하죠. 화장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만든 그 약초 세제예요. 이거 뿌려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하면은 이렇게 그냥 나가요. 이렇게. 예. 일반 시중에 나온 세제는 화학적으로 만들었지만은 저는 약초를 활용을 해가지고 요거를 끄집어내는 그런 과정이죠. 이렇게 깜짝 같죠. 이런 식으로 제가 세탁을 해주고 사람들이 찾아와 가지고 너무 고맙다고, 자기가 아끼던 옷인데 제가 그걸 빼주고 그 손님이 와가지고 고맙다고 진심 우러나는 말로 고맙다는 할 때 그때 너무 좋았어요. 인정해 주는 게. 그런 말을 해주는 사람들이 지금 많아요. 나한테 진짜 고마운 사람들이죠. 예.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열심히 살았지만 주위 사람들을 많이 도와준 거예요. 이유는 자기 혼자만 살지 못합니다. 예. 나가 또 그만큼 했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이 나를 이끌어 준 거죠. 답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예. 저는 지금 세탁소를 죽을 때까지 할 거고요. 저 욕심이 아니고 저 같은 세탁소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왜냐?
일단 주위가 건강해지잖아요. 손만 뻗으면 좋은 세제들이 많잖아요. 근데 약초로 만든 세제 썼을 때 자기 또 건강해지고, 일단 주위가 건강해지잖아요. 사람과 자연이 같이 갈 수 있는 환경. 저는 그게 꿈이에요. 예.